8절 말씀 15절까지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그 뒤를 이어 베들레헴의 입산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의 아들 30명과 딸 30명을 두었더니 그가 딸들을 밖으로 시집 보냈고 아들들을 위하여는 밖에서 여자 30명을 데려왔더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7년이라. 입산이 죽으매 베들레헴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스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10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스불론 사람 엘론이 죽으매 스불론 땅 아얄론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에게 아들 40명과 손자 30명이 있어 어린 나귀 70마리를 탔더라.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8년이라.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죽으매 에브라임 땅 아말렉 사람의 산지 비라돈에 장사되었더라. 아멘. 성도님들을 이렇게 만나보고 대심방을 하거나 또 그분이 살아온 인생 이야기를 이렇게 듣다 보면 항상 이제 생각하는 게 있어요. 제가 어떤 생각이 나냐면, 참 이 권사님, 이 집사님 한 명 한 명의 그 인생도 다 기록하면 참 멋진 책 한 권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요. 하나님이 만나주신 이야기라든지 또 인생 살면서 굉장히 어려웠던 이야기들, 사실 그런 어렵고 재밌고 즐거웠던 특별한 날이기 때문에 이제 기억을 하고 말씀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야기를 듣다 보면 참 재미납니다. 그런데 문제는 반복된다는 거예요. 똑같이. 그래서 전에도 어떤 할머니 권사님 이야기를 이렇게 말씀 잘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만나서 얘기를 하면 18살 때 시집온 얘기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서 계속 된장찌개 처음 끓인 이야기랑 시아버지가 자기를 잘못했는데 보호해 주신 이야기. 그래서 쭉 듣다 보면 잘 진도가 안 나갑니다. 그래서 한 번은 아주 마음을 정하고 내가 한번 다 끝까지 다 들어보리라 하고 한 3시간을 아이고 네 권사님 어머 어머 하면서 들어줬는데 32살까지밖에 못 들었어요. <laughs> 얼마나 이야기가 긴지. 그래서 저는 성경을 읽을 때에 우리의 이야기도 또 오늘 엘론, 여러분 이름 기억이나 나세요? 응? 입돈, 압돈인지 입돈인지 여러분 압돈이에요. 잘 이름도 기억이 나지 않아요. 입산이라는 자도 있었어요. 7년, 8년, 한 10년 사사로 했던 내용이 딱 두 절, 태어난 거, 이름, 그리고 죽었더라. 많은 내용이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드보라처럼 또 이제 13장부터 시작되는 삼손의 이야기처럼 굉장히 길고 또 마지막 사사로 볼 수 있는 사무엘의 이야기는 훨씬 더 길잖아요. 그런데 단 두 절 정도로 그가 8년 동안, 7년 동안, 10년 동안 하나님의 사사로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백성들을 평화롭게 하고 적군들을 물리친 이야기가 하나도 기록이 안 돼 있고 두 절 정도만 하고 지나가는 사사의 이름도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 엘론도 또 압돈도 입산도 이들이 하나님의 사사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동안 얼마나 많은 사건들이 있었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었겠어요. 그런데 기록이 되어 있지 않을 뿐이겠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요한계시록도 보고 또 성경에 말하듯이 우리의 하나님께 행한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 보좌 앞에 펴놓인 많은 책들인 행위록에 모두 다 일거수일투족이 말한 것도 행한 것도 다 기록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기억하지 못하여도 하나님은 내가 주님을 위해 한 일들, 또 주를 영화롭게 한 일들 다 기록하고 또한 기억하고 계시겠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선교가 한참 이제 힘을 얻고 막 뭐 YM, 뭐 CCC 하면서 막 선교사들 막 파송하고 한참 붐이 일어나는 90년대 또 00년대에 그런 찬송가도 있어서 굉장히 짧은 건데 파송을 축하하면서 세상이 당신을 모른다 하여도 주님은 마음에 당신의 이름을 새겼네, 그런 거. 아무리 하는 일을 모른다 하여도 주님은 다 기록하고 기억하고 계시다. 그런 찬송가 짧은 파송 찬양이 있었던 게 기억이 나요. YM 찬양이었던 것 같은데. 오늘 입산 보세요. 무슨 내용을 씁니까? 그냥 사사가 되었는데 아들 30명, 딸 30명 있었더라. 그리고 그들 시집 보내고 장가 드렸더라. 그러고 <laughs> 말아요. 7년이었더라. 또 다음 사람으로 엘론이 나타나는데 또 스불론의 아얄론에 장사되었고, 그리고 다음 사람 또 압돈이 사사가 되었는데 아들이 40명, 손자가 30명이어서 함께 이동을 하면 70명의 나귀떼가 우르르 갔더라. 뭐 그런 얘기예요. 오늘날에는 우리가 이제 자녀들을 하나 둘 낳고 셋 낳으니까, 하나 낳으니까 그들의 막 결혼식을 시키는데 막 무슨 막 화려하게 하고 멋지게 하고 막 무슨 축가도 부르고 음식도 최고로 맛있는 거로 막 준비하고 그러죠. 아들 30명, 딸 30명이 있어서 여러분 평생에 여러분 60명을 시집장가를 보낸다 생각하면 과연 이 결혼하는 일이 굉장히 중요한 일일까, 여러분 인생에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는 그런 재미난 본문이 되겠죠.
우리에게도 우리 인생에 굉장히 중요한 것이 관혼상제 유교에서 따라서 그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성경은 기록하기를 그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7년이든 8년이든 10년이든 사사로서 쓰임받고 주의 일을 하였다. 또 후대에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가 읽을 내용이 나에 대한 내용이 전혀 겨우 두 줄밖에 기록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의 모든 일들을 다 기억하고 상 주실 내용을 알고 계시다.
아멘.
그러면 된 거예요.
아멘.
우리도 주님께서 사람들이 안아주지 않아도 내가 하는 소소한 일들 주님께서 아시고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상 주실 그날을 바라보면서 매일매일의 삶에 승리할 수 있는 이름조차 기억이 나지 않는 만큼 그런 사사라 할지라도 주의 일에 쓰임받았다는 사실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